이렇게 이렇게.
댕이들? 야, 단 거 먹고 싶어, 단 거 먹고 싶어.
별로야.
저희는 리스본에 도착했고 집 앞에 바로 이 트램이 지나가요.
집 앞에.
어머, 너무 귀여워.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왜냐면은 앞에 차가 밀렸거든. 차가 밀리면 트램을 못 가. 여기는 약간 올드타운 쪽이라 그런가 뭔가 되게 옛날 분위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버스 정류장에서 딱 내렸을 때는 완전 도시다, 진짜 큰 도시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아쉬울 뻔했는데 여기는 또 여기 나름대로 너무 예쁘네요.
재밌는 게 여기는 에어비앤비의 열쇠를 집 문 앞에 안 달아놓고 저 멀리 본인 편한 데 달아놓는 것 같아요.
반대쪽.
갔다 올게.
<laughs> 다녀와. 찾았어, 키?
아, 무사귀한. 엄청 멀리 있어.
그래?
거의 그냥 남의 집에 걸어놨던데?
그 자기 집인가 보다.
그러면 일단 이 집이 이 집이 맞아? 아니, 문이 안 열려. 이 집이 맞는데. 응. 열쇠가 작동이 안 돼.
아니, 키가 왜 안 열리나 했는데.
쏙 들어가는데 문이 안 열려.
이렇게 이게?
보니까 키를 이렇게 뾰로롱.
<laughs> 요술봉이네, 요술봉.
마법이? 어머, 끝까지 들어가.
오, 오, 좋아.
어머.
어머머머머. 와인이랑 나타가 있어.
와우.
Welcome food야.
우와.
오.
거의 그런 날씨야.
오, 여기 약간 반지하view네. 저희는 오늘 리스보아 카드를 사서 리스본 시내를 둘러보고 관광 코스 있는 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리스보아 카드는 일일 교통권 같은 거예요. 24시간짜리, 48시간짜리 이런 식으로 있고 저희는 하루치를 사서 돌아다녀 볼 예정입니다. 아이고 귀여워. 저희는 리스보아 카드를 사러 지금 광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벌써 트리가 설치가 돼 있네요? 아니, 리스본에 대해서 기대를 너무 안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 오, 멋있어. 여기 광장 옆에 보면 이렇게 크게 노란색으로 인포메이션이라고 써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서 리스보아 카드를 판다고 하길래 여기 찾아왔습니다.
이거다. 우리는 24시간 거를 살 거라서 22유로.
After first time. 지금 순간부터 24시간 시작입니다.
이제 요걸 샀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기 올라가 볼게요. 태그한 데가 없는데?
뭐 아무것도 찍을 게 없네. 아, 보여줘야 되나 봐.
아,
아, 여기서 이걸 주면 표를 주나 보다. 첫 번째 입장할 곳으로 개선문 전망대를 왔어요. 이걸로 개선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를 누르고 그냥 들어가는 건가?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아니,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봐.
빨리 파란불이 켜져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그렇네.
내려오니까.
지금 내려오고 있으니까 파란불 켜지면 들어가라는
아,
그렇지.
거네.
교행이 안 되니까.
누르긴 했지. 누르긴 했지. 어, 이제.
됐다.
Let's go.
신기하다.
Let's go party together. 둥, 둥, 뚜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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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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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둥, 뚜둥, 둥, 둥, 뚜둥, 둥.
아, 엄청 좁구나.
야, 이게 뭐야?
그래서 교행이 안 되는 거였어. 그래도 한 층밖에 안 되네. 좋다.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오, 역시 엄청 좁은 계단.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진짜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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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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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다.
지금 이거보다 높아. 은혜 갚은 까치처럼 머리를 한번.
세 번이나 쳐야 돼. <laughs>
신기해. 진짜로 밑에 태엽 때문에 종이 자동으로 쳐요.
우와, 나 귀 떨어질 뻔했네.
아, 그냥 태그하면 돼요?
응.
어머, 너무 신기해. 응, 15이. 15이 맞지?
이번에는 신식 트램을 타보면 되겠네.
나타를 먹으러 가야지. 1일 1나타 실천해줘야지.
아니, 그렇게 먹었는데도 또 먹고 싶어?
아니, 1일 3나타도 아니고 1일 1나타 실천하는 게 어렵나?
대단하구만. 뭐 푸드트럭 같은 것도 있고 벨렝탑 주변에는 뭐가 되게 많네요. 그리고 풍경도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지금 딱 때가 좋을 때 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너무 좋다. 아, 음악 봐. 분위기 미쳤다.
아람아, 빨리 뛰어가서 주워.
아니, 생각보다 줄이 많네.
이 리스보아 카드를 갖고 있으면은 몇 군데 중요한 유적지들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뭐 가격이 다 포함된 거겠지만 1인 22유로에 24시간이고요. 모든 교통이랑 주요 관광지들 이런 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입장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문이 열려있네?
이쁘다.
아유, 여기 해가 너무 강해가지고 카메라에는 잘 안 나오는데 강물에 비친 해의 윤슬이 너무 예쁘네요.
너무 아름다워.
거의 감옥처럼 돼 있네 여기. 오, 좁아. 좁아, 좁아.
아, 이렇게 빙고 같은 거 찍으면 어떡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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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중간에 한 번 쉬고 또 다시 올라갑니다. 이게 한 번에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끊고 또 줄 섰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시스템이에요. 또 줄 섰어, 또. 또 올라갑니다. 아, 이제 끝이네. 여기 막혔네. 뭐야? 이게 다야? 올라오는 건 한참 줄 서 있는데 내려가는 건 한 번에 갈 수 있네요. 기다린 시간에 비해 볼 게 너무 없습니다, 여기는. 아, 시간 너무 아깝네. 아, 와, 노을 엄청 예쁘다. 역시 서쪽으로 갈수록 석양이 예뻐.
건물 색깔이 하늘 색깔을 마치 뽑아다가 페인트 칠을 해놓은 것처럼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는 색들이 칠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체 필터야? 어?
지금 저 야자수가 밑에 그 죽은 이파리가 마치 어떻게 돼 있다고? <laughs> 너무너무 아름다운 리스본의 저녁이다.
중간중간에 핑크색 집 있는 거 진짜 예쁘다.
그니까 리스본이 분홍색 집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저희는 코치 뮤지엄이라고 마차 박물관에 왔어요. 이제 끝나기 직전이라 서둘러 보라고 하네요. <gasps> 이야. 왕궁에서 쓰던 마차 같은 것들을 다 전시해놨어요. 진짜 화려하죠. 근데 직접 보는 게 훨씬 느낌이 압도적이에요. 마차 내부가 이렇게 보여.
어머,
여기 수납 공간도 있네. <laughs>
노래도 불러도 되겠다. 역시 차에서의 공루는 나만의 노래방.
생각보다 엄청 화려하고 너무 재밌어. 우리 진짜 완전 마지막 손님이었다. Thank you. 아, 좋았다.
아, 좋았다. 포르투에서 유명한 나타들을 먹어봤으니까 이번에는 리스본에서 유명한 나타를 먹어봐야겠어요.
그 유명하다던 나타의 시발점, 나타의 원조, 장충동 왕족발보쌈 원조처럼 나타의 원조.
여기는 앉는 줄이랑 사는 줄이 따로 있어요. 와, 여기가 다 줄이었던 거야? 엄청나네. 바로 들어왔네.
아, 운 좋게 또 자리가 나가지고 바로 왔어요.
와, 여기 건물 진짜 크다.
와, 뭐야 이거.
응? 어디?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크다고? 아, 우와, 뭐야 이거? 와, 나는 이 건물이 다 이 건물일지 몰랐네.
이 정도면 중소기업이지.
And I'm so sorry, but I don't have the mil folhas. It's finished.
Oh, alright.
Now we just have the pastéis de Belém.
오케이, I got it.
Alright, thank you.
I'm so sorry.
No problem. 커피랑 나타 시켰고, 요건 초콜릿 카푸치노? 야, 그래서 시켰는데 카푸치노가 위에 생크림이 들어가네?
장충
페스츄리 엄청 바삭하네.
페스트리가 끝까지 바삭해.
덜 달아.
덜 달아. 난 너무 좋다.
난 여기가 1번, 난 여기가 1번이야. 난 여기가 1등이야.
덜 달아서 좋다고?
여기 나타가 좀 덜 달아서 맛있다의 전형적인 좋은 예였고, 페스츄리가 엄청 바삭해서 진짜 끝까지 엄청 바삭바삭하게 먹을 수 있고, 왜 나타집에서 설탕이랑 아이싱 슈가랑 시나몬을 주나 했는데 여기는 확실히 좀 덜 달고 달걀 맛이 더 많이 나니까 뿌려서 먹어서 더 맛이 풍부해져요.
덜 달아서 달게 만들 거면 애초에 단 게 낫지 않아?
아, 그거하고는 다 다르지.
얘가 원래 이렇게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아, 단 거 먹고 싶어, 단 거 먹고 싶어 막 이러니까 너 같은 애를 위해서 진짜 단 걸 만들어준 게 거기 아닐까?
원래 단데 너 같은 애들 위해서 안 단 걸 만든 거야.
여기가 원조라고 했잖아.
싸워라, 싸워라.
원래 이거 약간 옛날 전화카드 같이 생겼는데 옛날 전화카드 아시려나?
옛날 전화카드.
이렇게 우리나라 모르겠지 옛날 전화카드?
모르겠지?
근데 우리는 알잖아 옛날 전화카드가 뭔지.
어, 맞아. 얼떨결에 버스 자리에 앉았어요. 제가 중심을 못 잡고 막 흐들거리니까 저쪽 편에 있는 아주머니가 포르투갈어를 막 하시면서 막 앉으라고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laughs> 얼떨결에 뭔가 친절하다. 알아들을 수 없지만. 친절한 아주머니 덕분에 편하게 앉아서 왔어요.
이쪽이구나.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 같은 거 하면 진짜 예쁘겠다.
크리스마스 마켓 같은 거 하면 정말 예쁘겠다.
<laughs> 아니, 문
장충동 왕족 말고사
만든 거지, 제가. 만든 거야? 아니야? 원래 그런 노래가 있어?
아니야. 유튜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유럽에서 못 보낼 것 같아서 좀 아쉬워서 크리스마스 마켓 여는 동네들을 좀 찾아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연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크리스마스 마켓이라고 떡하니 써있는데 좋은데?
여기는 리스트가 없었는데.
가보자.
그때 크리스마스가 한 달 좀 넘게 남았는데 벌써
오, 크리스마스 노래 나와.
제 담배 냄새 나는 시커먼 아저씨들이 들어있으니까 빨리 거부 한번 해.
<laughs> 대현아, 그럼 네가 가봐.
남자는 거부한다고. 여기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 난다.
오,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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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Silent night.
샹그리아, 핫초콜릿. 오, 미쳤다리. 분위기 너무 좋네. 핫 와인. Obrigada. 아, 뱅쇼는 너무 오랜만인데요?
I don't wanna go for Christmas. 크리스마스 마켓 와도 캐롤이 다 한다.
그치. 파는 건 사실 비슷해. 그냥 광장 찾아온 거였는데 크리스마스 마켓을 마침 해가지고 운 좋게 또 구경을 하고 가네요. 포르투갈에서 크리스마스 마켓은 생각 안 했는데 크레페집이 제일 인기가 많은 건가?
크레페 가격 얼마인지 한 번만 봐줘.
좋아. 크레페, 샌드위치 뭐 이런 것도 팔아요. 누텔라 발린 거네. 얼만지 봐봐.
6유로. 그냥 무난한 가격.
6유로? 무난하네. 뭐 엠파나다, 에그타르트, 하몽 샌드위치? 뭐 이런 것도 팔고 여기 크리스마스 포토존 같은 것도 해놨고 여기서는 크리스마스 마켓을 볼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데가 열려 있어서 진짜 완전 댕이드?
그 리스본에서 유명한 28번 트램을 타러 왔습니다.
약간 과거로 돌아가는 것 같아.
와, 올드트램 처음 타봐. 너무 신기해. 기관사님 여기 바로 계시고 버스나 지하철 타는 것처럼 똑같이 태그하고. 와, 올드트램 감성 미쳤다. 우리 이렇게 바로 옆에 트램이 지나가고 저쪽 골목길까지 들어가거든요. 여기 언덕 올라가서 그러면은 골목길에 들어가면은 차 한 대를 들어갈 수 있는 골목길까지 가는데 그런 데는 트램이 교행이 안 돼가지고 한 대씩 지나가요. 이렇게 교행. 오.
여기서부터 합쳐지나 보다.
한 대가 지나가는데 차를 만났네? 차가 후진을 하네요. 이렇게 오. <laughs> 아슬아슬. 네, 리스본에 오셨으면 28번 트램은 꼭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편하다기보다는 그냥 어차피 관광용이고 웬만한 관광지 가는 것보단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특별한 경험이고.
근데 사람 많을 때는 진짜 승차감도 너무 안 좋고 힘들기만 할 것 같고, 사람 없을 때 아침 일찍이나 아니면 저녁 늦게를 되게 추천해요. 훨씬 좋고 분위기도 되게 좋거든요.
저희는 그 바쁜 시간대 피해서 지금 저녁 때만 3번을 탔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차피 공짜니까.
되게 과거로 여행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아요.
시간 여행하는 것 같은 느낌. 약간 그거 같은 느낌이야. 미드나잇 인 파리.
미드나잇 인 파리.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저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왜 우리 집에 불 켜져 있지?
찍고 나왔나?
이거 설마 문 자동이 아니라 열어야 되나?
자동이겠지.
자동이겠지? 자동이겠지? Thank you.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좁게 가는데? 깜짝 놀랐네.
리스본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고 이제 스페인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저는 오기 전에 하도 리스본은 별로고 포르투만 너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포르투를 엄청나게 기대를 했고 리스본을 기대를 하지 않은 상태로 여기 왔는데 기대가 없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리스본이 너무 좋았고요. 역시 여행지는 사람마다 다르고 상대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와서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여행지는.
그냥 남들이 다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곳도 아니고 별로라고 해서 별로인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와서 느껴봤으면 좋겠다. 남들의 견해에 휘둘리지 말고.
그래서 리스본 여행은 끝!
끝!
Laughing time to pray. We love the holidays.